안녕하세요.
그렇죠. 촌왕하고 길동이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점토 소개를 해볼 건데요.
즉 촌왕과 길동의 갈등이니까 외적 갈등이라고 할 수 있겠죠. 누구의 승리? 자, 일단 여기에서는 길동의 승리입니다.
일단 이건 플라스틱 점토예요.
촌왕이 보낸 자객, 특자를 죽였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뭐 갈등이 이제 어떻게 전개되느냐, 그리고 인물의 성격, 유형은 어떠냐, 또 고전소설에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느냐, 이런 것들 백 점 특강에 정리되어 있는데 선생님하고 같이 교과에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점토고요. 네, 이 플라스틱은 어, 플라스틱 원래 끈적끈적하고 손에 잘 달라붙잖아요. 근데 많이 쪼물럭쪼물럭 거리는 거는 별로 별로요. 그리고 이렇게 굳으면 딱딱
관련 문제를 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주 딱딱딱딱 좀 나오고요.
네, 육 번부터 보겠습니다. 가부터라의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플라스틱 점토고 천사 점토 같은 목공풀을 짜신 다음에 섞어보세요.
여기 등장한 인물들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특자, 사건을 주도적으로 이끈다. 특자가 아니죠. 누구예요?
네.
길동입니다. 이건 주인공을 말하는 거니까.
네. 이거 플라스틱 점토 만들 거고요.
그다음에 상황에 따라 성격이 달라진다. 촌왕, 성격 달라지지 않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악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가의 주제의식을 드러내는 중심인물은 촌왕이 아니라, 자, 중심인물은 누구?
이거 고요.
역시 길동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이거는 천사 점토로 만든 거.
그 다음 사 번.
이것도 천사 점토.
길동, 주인공으로서의 영웅적 면모를 드러낸다.
이거 플라스틱 점토 였고요.
그렇죠. 어떤 영웅적 면모? 악의 면모, 처단하는 겁니다. 자, 악한 자.
플라스틱 플라.
이렇게 있죠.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 오 번 주요 인물과 대립하여 부정적 역할 아니죠.
제가 솔비랑 친구한테 플라스틱 점토 줘달라고 할 거예요.
길동이 곧 주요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부정적 역할도 아니고 긍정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점토고요.
간단히 해결을 해봤고, 칠 번입니다. 가부터라에 드러난 사건 전개 과정으로 보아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차례대로 나열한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천사점토는 친구가 좀 줬고요.
자, 요거는 그 사건 전개 과정, 갈등 전개 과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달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이 점토로 생크림 만, 만들었잖아요.
볼게요. 아, 맨 처음 촌왕이 길동을 시기하는 여기에서부터 그 갈등이 뭐가 보여요?
생크림.
실마리가 보입니다. 갈등의 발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시기해서 뭐예요?
이걸로 케이크 뭐 해도 되거나 뭐 해도 되는데 제 친구 오면 이거 쓸 거예요.
길동에게 자객을 보내게 돼요. 그래서 길동과 촌왕의 갈등이 점점, 그렇죠, 심해지고 있다. 갈등의 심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갈등 상황에서 이게 갈등이 심화돼서 특자가 결국 길동을 죽이려고 합니다. 갈등이 갈 때까지 갔다는 얘기죠. 갈등의 최고조, 절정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 이제 이 상황 길동이 어떻게 극복해요? 특자를 죽임으로써 해소합니다. 그래서 발단, 심화, 절정, 해소.
이렇게.
정답은 일 번.
근데 이건 생크림이 아니라 모데나 같아요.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됐죠? 네, 다음 문제.
모데나 이런 끈적끈적한 물에다가 천사점토를 담근 다음에
팔 번 문제입니다. 가부터라에 드러나는 갈등의 양상. 우리 지금까지 정리했습니다. 누구하고 누가 갈등하는 거?
내 몸을
이렇게 쓰는 거죠.
촌왕과 길동이 갈등하는, 는 이제 피 장이 끼어 있었던 거예요.
소름 끼치니까 내 이름 부르지 마.
그러다가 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아버지라고 한마디로 감격했을 거예요.
근데 이건 모데나 점토를 제가 사용할 거예요.
해소했다는 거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가족의 일원으로, 이제 아들로 길동이 정정당당하게 인정을 받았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듣기 싫으니까 네가 뭐란다고 사랑하게 뭐란다고
됐나요? 이렇게 아버지한테 한지 빈다 올리고 이제 적용을 삼아라고 합니다.
모데나.
길동한테는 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죠. 어머니에게도 하직 인사를 올리게 돼요. 마지막 부분 볼게요. 바로 옵니다. 사정을 자세히 들은 어미춘성도 길동의 가출을 말릴 수 없겠다 생각하고 부정하고 반발합니다.
네, 모데나 점토. 네.
엄마에게는 사정을 좀 자세히 얘기해서 넣어주래도 되겠죠.
네, 말하자면 이건 플라스틱 점토고요.
아무래도 사랑 얘기나 이런 얘기겠죠.
이건 천사 점토, 이거는 모데나 점토예요.
왜? 그래야 어머니가 아, 그래, 우리 아들이 목숨이 위협을 당하는 상황이니까 다른 아들을 좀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건 고무자륵,
그러니까 떠나는 걸 이해해 줄 수 있었겠죠.
쇠고 고무자륵이고, 요 색깔에다가 여러 가지가 또 포함되어 있어요.
내가 이제 집을 나가더라도 잠깐 끝나고 나서 어머니한테 돌아오거라.
네, 그리고 또 뭐 있습니다.
제발 잠깐 갔다가 바로 와야 돼.
잠시만요. 뿅.
마지막 부분인데요.
네, 이건 지우개 점토고요.
범인을 얘기합니다.
제가 한 제일 많이 쓰는 거고요.
정리하며 둘이 지금 다 부분까지 다 살펴봤고, 그리고 백삼십 장에 있는 내용들을 선생님 중간중간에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바로 문제를
네. 먼저는 지금 남은 점토는, 어, 지금 남은 점토는 초록색, 살색, 주황색, 보라색, 검은색, 하늘색, 파란색, 연두색이 남아있고요.
시작. 어, 드라마 질문에서 흥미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이거는 딸 쏠 때 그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갈등 없는 드라마, 갈등 없는 영화, 갈등 없는 소설도 마찬가지 상상할 수 없다 했죠.
네. 네. 이거는 어떤 어떤 거 있냐면요.
흥미와 재미를 두고 그다음에 갈등 해결 과정을 통해 주제를 드러냅니다.
들이 있어요. 어떻게 샵.
우리 어, 소남과 길동의 갈등 어떻게 해결되는지 그것만 봐도 주제, 권선징악적 주제가 드러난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하얀색깔 핑크색 투명이 있어요. 좀 쓴 것도 있고.
자, 인물의 성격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인물의 성격을 또 보여줍니다.
이거는 이렇게 뭐, 이렇게 생긴 게 있고, 이건 저도 잘 모르겠지만, 많이 사용되는 거.
홍길동이 얼마나 정의로운 인물인지를 알 수 있죠. 특자를 죽이는 모습에서 또 교차 전개 과정에서 긴장감도 부여하고 있습니다.
하트 모양에다 옆으로 찢어진 거고, 이거는 꽃.
이 갈등이 어떻게 전개될 것이냐 이러면서 긴장감이 조성이 되겠죠.
이거는 찌릿찌릿한 동그라미, 이거는, 이거는 작은 동그라미.
바로 십 번 문제 확인했고요. 이어서 십일 번입니다.
이거 아까 그 꽃 같은 거고요. 이거는 옆으로 짜져지는 거고요. 네, 이것은 위에 이렇게 다다닥거리게 나오는 거고요. 네, 이것도 이렇게 해처럼 돼 있고, 이건 쭉 돼 있고, 이건 아까랑 똑같이 돼 있고, 이건 네 개. 이게 똑같은 게 몇 개가 있을 거예요. 네, 총 이렇게 둘, 몇 개가 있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개가 있고요. 제 생크림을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눈물이 차는지.
네. 그럼 갖다 놓고 와볼게요. 이건 이렇게 되어서 끝났고요. 제가 지금까지 보여준 것들이 점토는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천사, 모데나, 훌라입니다. 이건 빠잉.